안녕하세요. 비디오테이프 변환 전문업체 스마트메모리즈입니다. 설 명절이 끝나고도 많은 분들이 저희 스마트메모리즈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족들이 오랜만에 모이다 보니 옛 비디오 테이프가 생각나 맡기신 분들이 많습니다. 소중한 영상들이 담긴 비디오 테이프가 20, 30년 이상의 세월이 흘러서 영상이 많이 열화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지금이라도 스마트메모리즈의 비디오 테이프를 맡기셔서 디지털 변환하시길 바랍니다. 스마트메모리즈에서 오래된 비디오 테이프를 USB로 만들어 드립니다. 연말에서 이어진 연초 행사 가격으로 비디오 테이프를 개당 3만원 가격을 5년 전 가격인 개당 10,000원으로 저렴하게 USB 파일로 만들어 드립니다. 스마트메모리즈에 맡겨주시는 모든 비디오 테이프들은 방송장비 고화질 변환으로만 작업하고 있으며 오래되어 영상의 노이즈, 잡음 등 여러가지 불량 증상들을 보정 작업하여 소중한 추억들을 최대한 살려서 디지털 변환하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스마트 메모리즈를 검색해보세요. 방문 접수, 택배 접수 둘 다 가능하며 문의 주시면 우체국 택배, 방문 택배 수거까지 가능합니다. 소중한 추억이 담긴 비디오 테이프라면 꼭 스마트 메모리즈에 맡겨주세요. 소중한 비디오 테이프를 꼼꼼하게 잘 작업해 드리겠습니다. 전화, 문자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